2026년 첫 주일 예배입니다. 새해 첫 주일 전할 말씀이 전하는 이 본문으로 세 번째 전하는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2시간 동안 베델 1을 지나 베델 2에 이르러서 제단을 쌓고 서원을 이행하며 베델을 엘 베델이라 부르는 야곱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7절을 보십시오. 7절 보시면 베델 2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끝나지 않습니다. 창세기 22장 전체가 여호와 이레 기사임과 같이 창세기 35장 1절에서 15절 전체가 베델 2 이야기입니다. 베델 2는 7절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은 8절에서 15절까지 말씀으로 전하겠습니다. 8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가 죽음에 그를 베델 아래에 있는 상수리 나무 밑에 장사하고 그 나무 이름을 알론 바굿이라 불렀더라. 아멘. 베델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리브가의 유모 드보라의 죽음을 언급합니다. 이 무슨 뜬금없는 전개란 말입니까? 그렇지만 뜬금없는 전개가 아닙니다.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하는 기사입니다. 이 드보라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동일 이름이 사사기의 여선지 사사 드보라, 이름 뜻은 같습니다. 꿀벌이란 뜻입니다. 여기 이 드보라는 도대체 누구입니까? 이 시점에 여기에서 드보라가 왜 나온다는 말입니까? 오늘은 8절을 조금 더 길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24장으로 갑니다. 59절 보십시오. 24장 59절. 이삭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하란으로 온 아브라함의 종이 리브가를 이삭에게로 데려갈 때 장면입니다. 리브가의 집에서 리브가의 유모와 종들을 함께 딸려 보냅니다. 리브가의 유모 자격으로 이삭에게로 왔던 사람이 바로 이 드보라입니다. 리브가 유모의 이름이 기록된 유일한 구절이 다시 본문으로 오시면 됩니다. 본문 8절입니다. 그런데 그 드보라가 죽었습니다. 야곱이 드보라의 장례를 치르고 베델 근처 상수리 나무에 묻습니다. 상수리 나무가 자주 등장함을 볼 것입니다. 베델로 올라갈 때 이방 신상들과 귀고리를 묻었던 곳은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고 오늘 여기는 베델 근처 상수리 나무입니다.
그런데 그 상수리 나무를 통곡의 상수리 나무라는 뜻의 알룬바굿이라고 부릅니다. 드보라의 죽음에 야곱이 통곡을 했다는 말입니다. 야곱은 드보라의 죽음에 왜 이토록 통곡하면서 슬퍼했을까요? 야곱이 리브가와 헤어진 이후 더 이상 리브가의 행적에 대한 성경의 언급이 없습니다. 본문 현재 리브가의 생존 여부도 알 수 없습니다. 성경에 리브가의 죽음과 장례에 대한 기사도 없습니다. 다만 49장에 가서 리브가가 가족 무덤인 막벨라굴에 묻혔다라는 그런 내용만 있을 뿐입니다. 베델 1, 2를 이야기하는 현재 35장 현재 리브가의 생존 여부를 추측할 수 있는 유일한 기사가 8절 드보라 죽음의 기사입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습니까? 드보라가 왜 현재 여기에 야곱과 함께 있다는 말입니까? 성경의 기록은 없지만 이 궁금증을 푸는 것이 또한 야곱 통곡 이유를 알게 하는 것이 됩니다. 야곱이 형을 피해서 외삼촌 집 하란으로 갔습니다. 야곱이 하란에 있을 20여 년 중 어느 때에 리브가가 죽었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죽자 드보라가 하란으로 보내졌을 것입니다. 처음부터 야곱과 함께 갔다라는 주장을 할 수 있지만 그렇게 주장하면 창세기 28장 베델 1 혼자 외로이 있는 야곱과 연결되지 않기 때문에 그때 가지 않고 드보라가 갔을 때는 리브가가 죽은 이후였을 것입니다. 드보라의 고향도 하란이기 때문에 매우 자연스러운 전개입니다. 거기서 주인의 아들 야곱을 자기 아들 대하듯 돌보아 주었을 것입니다. 야곱이 가나안으로 돌아올 때 당연 늙은 드보라도 동행했을 것입니다. 늙은 자기를 돌봐주기에 야곱만한 사람이 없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제 야곱 통곡의 이유가 쉽게 풀립니다. 쌍둥이 형제 야곱과 에서는 어릴 적부터 어머니 리브가뿐만 아니라 리브가를 젖먹여 키웠던 드보라에게도 양육받았을 것입니다. 쌍둥이가 자랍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편애합니다. 드보라도 당연히 야곱을 편애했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죽자 아들과 같은 야곱에게 가기를 강력히 원했을 것입니다. 거기서 야곱에게 가서 거기서 어머니의 마음으로 야곱을 챙겨 주었을 것입니다. 야곱이 드보라의 죽음에 크게 슬퍼한 것은 어머니와 같은 존재, 어머니를 생각나게 하는 존재, 어머니 다음 가는 존재가 바로 드보라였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드보라의 장례를 치를 때 누구 생각이 났겠습니까? 어머니 리브가가 생각나고 생각나고 생각났을 것입니다. 어머니에 대한 그리움에 어머니의 유모 드보라의 죽음이 더욱 슬펐습니다. 통곡 소리가 얼마나 컸었던지 드보라의 이름까지 성경에 기록되게 만들었고 엘론바굿이란 지명까지 생겼습니다.
그래서 8절, 우리는 겉모습 8절을 보지만 이 8절 깊은 곳에서 우리는 야곱의 아프고 슬픈 가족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27장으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야곱의 슬픈 가족사 27장 43절에서 45절을 같이 읽습니다. 단어 하나하나에 집중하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네 형의 분노가 풀려 네가 자기에게 행한 것을 잊어버리거든 내가 곧 사람을 보내어 너를 거기서 불러오리라. 어찌 하루에 너희 둘을 잃으랴. 아멘. 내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내 형의 분노가 풀려 잊어버리거든 내가 사람을 보내서 너를 외갓집에서 데려오게 내가 하겠다. 그렇지만 어머니의 이 말이 야곱이 들었던 마지막 어머니의 목소리입니다. 야곱과 리브가는 이때 이후로 더 이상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에게서 지켜주기 위해서 친정으로 보냈습니다. 처음 보낼 때는 에서의 진노가 풀릴 때까지 몇 날 동안이었습니다. 몇 날 동안의 원어를 따지면 짧게는 몇 날, 길게는 1, 2년까지 볼 수 있는 단어입니다. 짧게는 몇 날, 길게는 1, 2년이면 해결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완전 계산착오였습니다. 에서의 분노가 풀리지 않습니다. 몇 날 후 사람 보내서 돌아오게 하기로 했는데 몇 날 후가 아니라 십수년이 흘렀고 야곱이 들은 첫 소식은 드보라를 통해서 들려진 어머니의 죽음과 여전히 화가 나 있는 에서의 소식이었을 것입니다. 돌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외삼촌 라반에게 속아서 종처럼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20년 동안 외삼촌에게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이제 여건이 되었습니다. 큰 부자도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무사히 외삼촌 라반에게서 벗어났습니다. 형과 화해도 했습니다. 가나안 땅, 숙곳, 세겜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이미 죽었습니다. 어머니가 살아있기만 했었어도 숙곳과 세겜에서 그토록 오래 머물지 않았을 것입니다. 35장 현재 어머니는 없고 늙은 유모 드보라만 있습니다. 그런데 그 드보라가 죽었습니다. 지난 세월이 떠오릅니다. 드보라의 죽음에 리브가에 대한 그리움이 북받쳐 오릅니다. 베델의 상수리 나무가 엘론바굿 통곡의 상수리 나무가 된 이유입니다.
뜬금없이 8절이 여기에 있는 이유, 드보라를 언급함으로 독자들로 하여금 야곱의 슬픈 가족사 35장 현재까지의 야곱 생애를 회상토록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제 9절과 10절 보십시오. 본문으로 가셔서 드보라에 대한 언급이 야곱 생애 반영임을 확인이라도 해주는 듯 밧단 아람에서 현재 베델2에 이르기까지를 요약 정리하고 있습니다. 외삼촌 라반 집에서 있었던 많은 일들, 하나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도우시고 지키셨던 내용들, 하나님과 씨름을 하고 이스라엘이란 새 이름을 받았던 내용들, 브니엘을 지나고 형 에서를 만나고 화해한 일들, 디나 사건으로 촉발된 세겜 종족과의 대충돌, 그리고 본문 현재 베델2의 일들까지 9절과 10절을 통해서 요약 정리했습니다. 9절 10절은 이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11절 12절, 11, 12절은 한 번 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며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에게 준 땅을 네게 주고 내가 네 후손에게도 그 땅을 주리라 하시고. 아멘. 야곱에게 다시 나타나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아브라함, 이삭에게 약속을 주셨던 것처럼 야곱을 위한 언약을 주십니다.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들과 연결되었음을 확정하면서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11절, 12절이 조상들에게 주셨던 약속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연결되었으며 어떻게 진전되었는지 확인하는 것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앞부분 또 확인하겠습니다. 창세기 17장으로 갑니다. 연결을 잘 지으려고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17장 1절 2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이제 6절도 읽습니다. 17장 6절 시작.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아멘. 8절도 읽습니다. 8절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삭을 통해서 야곱에게 주신 약속도 확인하겠습니다. 28장으로 갑니다. 이삭을 통해서 야곱에게 주신 약속 28장 3절 4절 28장 3절 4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제 본문으로 다시 가서 11절 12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다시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복 주시며 하신 언약들은 아브라함 이삭을 통해서 복 주신 내용, 아브라함 이삭에게 하신 약속, 그 확인한 내용들의 요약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다른 것도 있습니다. 더 구체화되어서 야곱에게만 말씀된 것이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약속은 번성케 하리라, 왕들이 너에게서 나오리라, 민족들이 나오리라 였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에게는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나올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 창세기 25장 23절, 리브가가 <clears throat> 쌍둥이가 잉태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신 말씀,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28장 3절, 이삭이 야곱에게 행한 축복 중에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라는 말씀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겨우 한 명의 아들 이삭이 있었습니다. 이삭에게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있었지만 약속의 후손은 야곱 한 명이었습니다. 아브라함 가문의 자손들이 굉장히 귀합니다. 아브라함 가문에서 큰 민족은 요원해 보였습니다. 그런데 야곱에게서 12명의 아들들이 태어납니다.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는 12 아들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12지파 큰 민족이 이루어질 것임을 미리 보여주는 말입니다. 또 있습니다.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아브라함 이삭에게는 없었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은 야곱만의 경험인 얍복강에서의 환도뼈 위골 사건을 반영합니다.
허리는 정력의 자리, 힘의 자리, 자손이 나오는 자리입니다. 힘의 상징인 야곱의 환도뼈는 위골되었지만 또 다른 힘의 상징인 허리에서 왕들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 야곱의 혈통에서 통치할 왕들이 나오고 결국 야곱의 후손으로 천하 만민을 복 얻게 할 그리스도가 탄생할 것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제 13절 보십시오. 그렇게 약속을 더 세부적으로 주신 후에 하나님께서 떠나 올라가십니다. 14절 15절 베델 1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했었던 그 일을 베델 2에서 그대로 반복합니다. 베델, 그곳은 하나님의 집 베델로 불릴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는 땅입니다. 야곱에게 매우 의미 있는 장소 베델임을 다시 확인시켜주면서 이 스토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몇 가지로 정리하면서 적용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야곱의 슬픈 가족사 이야기입니다. 이삭은 에서를 사랑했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했습니다. 리브가와 야곱이 합작해서 이삭을 속이고 에서가 받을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에서가 완전 화났습니다. 리브가가 사랑하는 아들 야곱이 위험합니다. 야곱을 친정으로 피신시키고 봅니다. 수일 혹은 1, 2년이면 아들을 다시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아들과의 완전한 이별이었습니다. 리브가는 그렇게 아들을 그리워하다가 다른 사람들보다 빨리 사망했습니다. 리브가의 빠른 죽음은 스트레스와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가족 속 편애가 낳은 비극입니다. 인간의 지혜, 인간의 잔머리가 낳은 비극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비극은 대를 잇습니다. 편애의 희생자 야곱이 아들들 중 요셉을 편애합니다. 요셉 편애가 형제를 종으로 파는 비극의 도화선이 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편애의 희생자 야곱이 또 다른 편애를 자식에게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편애가 더욱 무서운 이유는 이렇게 대를 잇기 때문입니다. 혹 여러분 가정 속에 알게 모르게 이런 편애가 있다면 속히 멈추셔야 합니다. 그것으로 인한 자식들의 상처는 어마무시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상처는 대를 잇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약속을 이루실까요? 신실하신 하나님은 또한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정의롭고 공의로운 방법으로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습니다. 만일 사람이 이 약속을 위한 도구가 되려면 정의롭고 공의로운 방법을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리브가가 하나님의 약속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을 무시하고 옳지 못한 방법을 스스로 개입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바를 이루십니다. 그러나 옳지 못한 방법을 개입시킴으로 인한 결과는 리브가와 그 가족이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잘 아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요. 만일 리브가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을 잘 알아서 가정의 화목을 추구하며 정의와 공의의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했었다면 하나님의 약속도 이루어지고 가정은 더욱 화목했을 것이고 이스라엘의 역사는 더욱 아름답게 전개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 야곱을 일찍이 헤어져서 더 이상 얼굴도 보지 못하고 죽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리브가가 그렇지 못했기 때문에 잘못된 방법으로 인한 쓰디쓴 열매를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에게까지 그 열매를 물려주고 만 것입니다. 드보라의 장례 기사를 접하면서 우리들 각각의 가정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무엇인지 고민하며 그 방법 따라 행하기를 애쓰는 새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두 번째, 본문으로 전하는 마지막 세 번째 시간에 베델 지명에 대해서 정리하려고 합니다. 베델 1은 큰 위기 상황의 야곱이 하나님을 처음으로 경험한 장소였습니다. 베델 2 역시 위기 상황에서 서원을 기억하고 올라갔던 곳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하고 정결하게 올라서 서원을 행했고 구체적 약속까지 받았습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 가나안에 이르러서 처음 제단을 쌓았던 곳 베델. 야곱에게도 베델은 은혜의 장소, 하나님의 집, 일평생 기억할 상징적 장소가 되었습니다. 이후의 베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사시대 이후 이스라엘 사람들의 종교적 구심적 역할을 한 곳이 베델입니다. 하나님의 법궤가 베델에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기 위해 이스라엘이 베델로 올라갔었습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사무엘상에 나오는 내용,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위해서 해마다 순회했던 곳도 베델입니다. 열왕기하에 나오는 내용, 엘리야와 엘리사 때에 베델에 선지학교, 즉 당시에 신학대학이 있었습니다. 엘리야가 승천하기 전에 들렀던 곳도 바로 베델입니다. 야곱에게 그러했듯 성경 역사 속 베델은 은혜의 장소, 하나님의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집 베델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식어지고 여호와 중심 신앙이 타락하고 우상 숭배가 만연한 때는 전혀 다른 곳 베델이 되고 맙니다. 여로보암이 베델에 금송아지를 두고 백성들이 섬기게 합니다. 여로보암 이후 베델은 우상 숭배의 본거지가 됩니다. 예후도 이곳에서 금송아지를 섬깁니다. 이러한 이유로 베델은 하나님의 사람들로부터 멸망이 선포되는 장소가 됩니다. 호세아 선지자, 아모스 선지자가 그곳에 멸망을 선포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베델을 우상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의 집이 아니라 우상의 집이라고 부릅니다. 베델이 오히려 우상 숭배의 상징적 장소가 되고 맙니다. 우리가 성도가 확실하다면 성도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은혜의 베델입니다. 그러나 현재 내가 있는 이곳이 은혜의 베델일지라도 이 은혜의 베델에서 하나님보다 더 귀하고 중요한 무엇을 내가 발견한다면, 하나님보다 더 나의 마음을 빼앗는 무엇이 그곳에 등장한다면 이 베델이 우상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성도의 가정도 예배 드리는 예배당도 하나님보다 더 귀한 무엇을 추구하고 있다면 그곳이 우상의 집이 될 수 있습니다. 그곳에 멸망이 선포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있는 곳, 가는 곳, 모든 곳에서 그곳에서 무슨 일을 수행하고 있든 간에 모든 곳에서 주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장 귀한 분이 되길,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기를, 그래서 우리가 있는 모든 시간과 공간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은혜의 베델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만 더 말씀드리며 마치려고 합니다. 창세기 35장이 창세기 전체에서 하는 중요한 역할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 송구 영신 예배와 같은 역할입니다. 한 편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편을 시작하는 역할입니다. 그러기에 본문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줍니다. 8절 보십시오. 야곱으로 하여금 어머니 리브가를 느끼게 해주었던 늙은 유모 드보라가 죽었습니다. 19절 야곱이 사랑한 여인 라헬이 출산 중 사망합니다. 27절에서 29절 야곱의 아버지 이삭의 사망기사입니다. 35장이 다사다난했던 한 시대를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11절 12절 보십시오. 약속을 재확인해 주십니다. 약속이 더 구체적으로 갱신되었습니다. 18절, 라헬은 죽었지만 죽음과 함께 막내 베냐민이 출생합니다. 야곱의 12 아들을 원조로 하는 이스라엘 12지파의 틀이 갖추어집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베델 2를 지나면서 한 세대를 닫고 새로운 세대를 열고 있습니다. 22장 뒷부분부터 26절 보십시오. 22절 뒷부분부터 26절, 야곱의 12 아들들 이름이 열거되었습니다. 35장 이후부터 찬우 소리 나도 괜찮습니다. 그냥 같이 있어도 됩니다. 그 정도 소리는 찬송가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네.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예. 창세기 12아들 이름이 지금 열거되어 있습니다. 35장 이후부터 스토리의 무게 중심이 야곱에게서 야곱의 아들들에게로 이동합니다. 이후 스토리를, 지금까지는 야곱이 스토리를 끌고 왔지만 이후 스토리는 요셉과 유다가 끌고 갑니다. 야곱의 시대를 닫고 아들들이 펼치는 새로운 시대를 35장이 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야곱은 현재 35장 안에 있습니다. 한 시대를 닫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지만 현재는 현재입니다. 2025년이 지나갔습니다. 26년 새해가 열렸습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어제의 나는 오늘의 나로 여전히 있습니다. 25년에서 26년으로 바뀌었지만 여전히 이곳은 대한민국 안양, 어제와 다를 바 없습니다. 2026년 첫 주입니다. 작년과 올해가 크게 달라진 것 없지만 베델 1, 2의 은혜를 기억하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며, 베델 1은 거듭남이고 베델 2는 성화, 성결과 가깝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베델 1에 머물고 있다면 베델 2를 지향하셔야 할 것이고, 베델 2에 내가 있다면 더 성숙한 베델 2에 머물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있는 그곳, 우리가 있는 그곳을 하나님의 집에서처럼 하나님 앞에서의 삶, 코람데오의 삶을 산다면 우리는 은혜 안에 늘 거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어제와 같은 하루이지만 매일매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닫고 또 새로이 여는, 어제를 반성하고 오늘을 새로이 여는 온고이지신 일신우일신 진취적이고 희망찬 그런 삶 2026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 알게 된 하나님의 방법대로 정의롭게 공의롭게 선택하고 행하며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사랑하며 은혜 받은 자답게 거룩한 성도의 성도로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우리의 2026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일생이 매년 매해 하나님의 은택으로 관을 선 해가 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일평생 우리가 있는 그곳이 베델이 되기를 원합니다. 반복된 삶일지라도 매일매일 다시 또 베델 1에서 2로 이동하고 베델 2에 있을지라도 더 성숙한 베델 2, 더 큰 원을 그리는 베델 2로 발전 성숙해가는 저와 여러분의 2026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